기도의 씨앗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50편 16절의 말씀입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등을 돌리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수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교회와 기독교인들의 이중적인 모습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너무 쉽게 볼 수 있죠. 교회 중직자에게 받은 상처 때문에 교회를 떠났다. 또 아니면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서 사기를 당했다. 또 아니면 매스컴에서 심심치 않게 언급되는 그 교회와 목회자들의 모습 때문에 교회를 가지 않겠다. 이런 사람들 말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교회와 종교인들 그리고 우리 크리스천들이 가진 두 얼굴이 교회와 하나님을 오해하게 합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여기서 악인은 사회적 도덕적으로 지탄받을 만한 일을 저지른 그런 범죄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몰라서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를 가지고 그들의 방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도 아니에요. 여기서 하나님이 악인이라고 부르시면서 책망하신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누구보다 모범이 될 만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던 이들이었습니다. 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도 이들이 드린 번제에는 아무 문제 없었다라고 인정하십니다. 그런 흠잡을 데 없어 보이는 이들의 문제는 이들이 드린 제사의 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던 이들의 민낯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누구보다 거룩한 모습으로 예배합니다. 헌금을 하고 봉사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내면은 그러지 못했고 그 내면의 문제는 예배당 밖에서 여지없이 드러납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 사람들과의 관계를 설정하죠. 머리에는 거짓과 온갖 추악한 것들이 또아리를 틀어서 사람들을 자신의 이익을 만들어내는 수단 정도로만 이용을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거룩하지만 교회 밖에서는 내 마음대로 해도 되고 10분의 1은 하나님께 속한 거지만 10분의 9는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선 착하고 진실해야 하지만 일상에서는 생존을 위해서는 거짓말 좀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평범한 그리스도인들이 적지 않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 교회 안과 밖이 다른 사람들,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들. 이렇게 신앙생활이 종교생활이 되어서 오래된 화석과 같이 굳어져 버리고요. 그렇게 주일과 월요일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져만 갑니다. 이런 이들에게 하나님은 말씀을 입에 둘 자격이 없다라고 책망하십니다. 이 악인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고 불러본 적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는 믿지만 그분이 어떤 분인지는 잊었고 오래 참으시니까 그렇게도 된다라고 때로는 나와 같은 생각이실 거라고 착각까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것이지 끝까지 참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22절 말씀에서 우리들의 그런 죄악을 보고 계시고 마음에 두고 계시고 그 죄악을 눈앞에서 낱낱이 드러내시겠다라고 경고하세요. 이 말씀에 자유할 사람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월요일입니다. 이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일상에서의 자신을 되돌아봅시다. 일상에서의 나는 어떤 모습인지, 나의 이중적인 모습이 내 주변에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또 혹시 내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일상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그럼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잠시 묵상해 봅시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일상에서의 예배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지난주와 다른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상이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이 땅의 모든 곳에 편재해 계시는 하나님을 인식해야 하고 그렇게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앞이라는 두려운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내 삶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영역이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일과 일상의 거리가 좁혀지는 한 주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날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방글라데시를 위해 기도합시다. 최근 이슬람 극단주의자들로 인해서 기독교를 포함한 다른 소수 종교 신자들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수십 개의 교회는 폭격을 당했고 기독교 학교는 폐쇄되었으며 기독교인들이 거주하는 곳에 공격하기 위해서 표시를 해두는 일들이 목격되기도 합니다. 박해 가운데도 이 땅의 주의 백성들이 굳건하게 믿음을 지켜서 복음의 통로로서의 사명을 다하게 해달라고, 주님이 이 땅의 박해 가운데 피난처가 되고 방패가 되어 주셔서 주의 백성들을 안전하게 해달라고, 또한 이 땅의 현지인 사역자들을 든든히 세우셔서 이 나라를 복음으로 변화시킬 등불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계속해서 기도의 씨앗을 심도록 하겠습니다.